소속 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촬영을 담당하고 있는 입니다.
아, 네. 앞에 무슨 이렇게 현실.
선배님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세종시 알림이 저 뻔뻔한 조이 인사드려요. 제가 되게 오랜만에 나왔죠. 여기저기 일도 많았고, 회사가 일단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다른 거를 할 틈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좀 뭐 좀 하느라고 <laughs> 소홀히 했는데요. 이제부터 열심히 나와서 하려고요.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 제가 세종시 알림이로서 노릇을 좀 해야 되는데 요즘에 할 게 없었어요. 거리두기 2.5단계로 인해서 사람들도 더 못 만나고 세종시 여기저기 소개를 못한 것 같아서 좀 생각을 해보다가 정작 내가 세종시 알림인데 저희 회사 소개를 제대로 당당하게 해보지 못한 것 같아요. 저희 PD님들도 되게 많으시고 일도 잘하시고 얼굴이면 얼굴, 일이면 일, 이렇게 능력이 다 좋으신데 저희 회사 일을 어떤 걸 하는지 정작 알려드리지 못해서 오늘은 저희 회사 소개도 할 겸 제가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대리님.
딱 하는 거 자막으로
죽겠네. 예, 자막으로
예, 예.
영상 광고 제작을 하고 있는 FA 미디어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요. 광고 말고 다른 건 뭐 하는 거 없어요? 저 요즘에 되게 이런 일로 바빴잖아요. 요즘에 우리 주력하는 게 뭐였죠?
메모만.
네, 저희는 세종시에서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과 영상 광고 제작을 하고 있는 FA 미디어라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실력으로 승부하고 있습니다.
회사에 대해서는 거의 편집하고 촬영하고 우리가 영상 찍고 영상물, 그다음에 우리 그런 일도 하지 않아요? 유튜브 개인 유튜버 관리 대행 이런 것도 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리고 우리 여러 지역 광고 업체니까요. 저희 회사 많이 이용해 주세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옆에 계신, 제 옆에 계신 피디님은 촬영을 전문으로 하셨고 촬영 학과를 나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그게 좀 틀린 거.
네. 지역 방송국에서 한 1년 정도 근무를 했어요.
오,
거기서 이제 예능이랑 다큐멘터리, 생방송 그런 프로그램 등 그런 거 많이 감독님들 옆에서 배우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저는 원래 고3부터 막바지에 좀 늦바람이 불어서 이제 음악을 좀 시작했다가
네. 아, 음악, 와, 완전 좋아하는데.
네, 그래서 운이 좋게 예술대학교에 입학을 해서 아주 아웃사이더로 활동하기 지난 다음에 <laughs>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에 나가는.
어, 그 다음 대사.
아, 저요?
이거 향수 아니에요?
한 장 뽑으세요.
짠. 해서 이렇게 여기를 보고 맞추는 거예요?
네.
쌍탈.
정답은
대박.
맞췄어요?
아, 틀렸어요.
아,
잠시만, 이거 과학실 냄새인데? 아닌가? 아, 과학실 냄새 확실해 이거.
아까 과학실을 뭐라고 했죠?
르 르베로?
<laughs> 아니.
음,
<laughs> 아니야.
아, 아니다.
떼놓아.
어, 맞췄어! 맞췄어, 대박!
와.
자, 오늘은 저희 회사를 알려봤고요. 저희 회사에서 일하는 내용도 알아봤고 되게 유익한 하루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laughs> 콘텐츠로 <laughs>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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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